덱빌딩 카드 게임 하면 무슨 게임이 떠오르나요? 주제곡 건설 레트로폴리스, 어둠의 듀얼 인스크립션, 정석에 가까운 슬레이더스파이어? 다 제쳐두고 오늘 리뷰할 건 알리나 오브 더 아레나입니다. 대부분의 카드 덱빌딩 게임은 덱을 자기 입맛대로 구성하고 그를 이용해서 보스를 죽여 팼을 때나 좀 더 높은 스테이지로 도달했을 때의 성취감과 짜릿함이 주 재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새로운 캐릭터를 언락하거나 좋은 성능의 카드를 획득하는 수집 요소들도 재미 요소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 리뷰하는 알리나 오브 아레나도 카드게임의 재미 요소들을 고스란히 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차별화된 점을 알아보죠. 아레나, 즉 투기장에서 챔피언이 되기 위해 도전하는 게임인 만큼 참신한 점이 많았습니다. 연속 공격으로 콤보를 쌓고 적을 무참히 도륙내버리면 관중들이 미쳐서 돈과 아이템을 던져줍니다. 이 아이템들이 그저 스테이지 클리어의 리워드가 될 수도 있지만 전투 안에서 즉각적인 자원으로 활용이 가능하죠. 무기를 swap하여서 사거리를 늘린다거나 덫을 투척한다거나 포션을 먹는 등 말이죠. 이렇게 즉각적으로 아이템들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투기장이라는 컨셉을 매우 잘 살렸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전투 중에 이동이라는 개념이 들어가 있어요. 슬레이더스파이어, 인스크립션, 링 오브 페인, 유희왕? 같은 카드 게임들을 보면 그냥 그 자리에 앉아서 카드가 잘 뜨길 바라고 머리를 굴리는 게 끝이에요. 근데 알리나 오브 아레나는 이동을 통해서 적의 공격을 회피하고 공격과 동시에 이동을 하거나 적에게 박치기를 하여 몬스터를 넉백시킬 수도 있고 벽이나 몬스터끼리 충돌시켜 기절시키는 등 이동이 생각보다 중요한 포인트로 작용해요. 그래서 이동기를 챙기지 않으면 적에게 둘러싸여 방패만 졸라게 들어제끼는 모습을 볼 수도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가드를 올리는 카드 구성과 몬스터들의 공격을 회피하는 카드 구성 등 어느 정도 플레이의 다양성을 추가해 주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다음 장점은 장비 시스템이에요. 오른손과 왼손에 장비를 각각 착용할 수 있어서 쌍검, 쌍도끼, 검과 방패, 아니면 창, 대검, 거대도끼 같은 양손 무기를 착용할 수도 있죠. 그리고 무기별로 스테이지마다 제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가 기능이 있어요. 공격의 횟수가 삼 회로 증가한다거나 한 칸 전진 후 적을 공격한다거나 공격이 적을 관통해서 나아가는 등 말이죠. 이것 말고도 특이한 점이 있어요. 카드가 오른손과 왼손으로 구분된다라는 거예요. 오른손은 빨간색, 왼손은 파란색의 테두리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같은 베이 카드일지라도 사용하는 손에 들려있는 장비의 공격력과 부가효과들의 영향을 받게 되죠. 이벤트에서 전환을 선택해 카드의 색상을 변경할 수도 있죠. 이런 식으로 덱 압축의 난이도를 올림으로써 유저들이 좀 더 머리를 쓰고 게임을 즐길 수 있게 해주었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런 것들을 생각하기 귀찮다면 그냥 냅다 양손 무기 사용하시면 됩니다.
확실히 신박한 재미를 제공해주는 게임이었지만 수집 요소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타 카드 게임들은 완전히 다른 플레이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카드들이 있는 반면 알리나 오브 더 아레나는 검투사와 투기장이라는 컨셉에 맞춰서 너무 근접전투와 전사 컨셉의 카드들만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스타팅 직업도 그래요. 직업 이름만 바뀌고 들고 있는 장비, 체력 수치, 카드 구성 한두 장만 바뀌는 등 큰 차이가 느껴지진 않았어요. 슬레이더스파이어를 보면 직업이 바뀌면 카드의 구성이 완전히 바뀌어버려요. 처마티라는 전사나 구슬을 영창해서 싸우는 구슬동자나 이너피스를 외치는 수도승 같이 플레이 메커니즘 자체가 완전히 달라져 버려서 계속해서 유저들에게 새로운 재미를 제공해줍니다. 물론 얼리 액세스 게임에서 이 정도면 충분히 잘 나온 게임이라 생각하지만 이왕 단검 석궁 같은 장비들이 있으니까 그에 맞는 직업과 카드들을 패치해주어서 유저들에게 이 게임이 다양한 재미를 제공해줄 수 있다라는 인식을 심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확실히 재미있는 게임이었고 이 스테이지 보스를 처음 클리어하고 나 좀 잘하네? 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쯤 플레이 타임이 여섯 시간 정도였으니까 어려운 난이도까지 도전한다면 거뜬히 이십 시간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직까지도 발전한 부분은 많이 있지만 말이죠. 그럼 안녕!